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
희생이라는 글자 쓸 때, 아니 전부 다 이 소우자가 들어가죠? 이 옆에 이게 희생이야. 그죠? 생자도 소우자가 들어가. 그러면 희생이죠? 희생. 여기 마음심에 보면 희생심이 있어. 맞죠? 그러니까 희생심. 희생할 때는 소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그러면 희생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은, 우리 인간에서 희생 많이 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목사. 소우자 들어가 안 들어가? 소우자가 들어가면 희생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야. 목사, 교회 목사. 그게 순전히 전도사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희생을 해야 돼. 돈 생각하고 목사 되는 사람 없어. 성녀, 희생해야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목자는 언제나 목자라는 것은 희생을, 이 목자가 된다는 건 희생이죠? 특정 종교라서 이런 게 아니라 어쨌든 이 목자는 이 소가 옆에 붙으면 소가 붙은 아버지야. 소가 붙은 아버지. 하늘에 소가 붙은 하늘의 아버지를 지향하는 자를 목이라고 그래. 그 여기도 소가 붙은 생. 전부 소가 붙죠? 그래서 소는 희생심이 있어서 자기 살겠다고 몸부림 안 쳐. 자기 살겠다고. 그러니까 소는 항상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농부를 위해서 일해주다가 또 빨리 죽으면 또 다시 환생해서 사람이 될 수가 있으니까 소가 그 다음에 사람으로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소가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사는 거야. 소는 물에 빠지면 우생마사. 소는 살고 말은 죽는 이치를 깨달아라. 너희가 성공하려면 조급하게 굴지 말아라. 말같이 구는 놈 성공 못한다. 소처럼 우직해야 된다. 이런 우리가 가르치잖아. 그래서 우리는 호랑이라는 이런 경제 코로나 사태 경제 난국을 만나더라도 반드시 우리 민족의 지도자가 제대로 된 놈만 하나만 딱 붙어 있으면 우리는 걱정이 있어 없어? 호랑이를 이길 수 있어 없어요? 가난이라는 호랑이, 불경기라는 호랑이 이길 수 있어 없어?
제가 마치 유치원생 가르치듯이 가르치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내가 뭐 어려운 문자 쓰면 잘 모를 거고 내가 이런 거 가르치려니까 참 좀 이상하다. 그러나 알아놔야 됩니다. 알겠죠? 절대 우리 민족은 오합지졸 되면 됩니까? 사단장이 메카드가 오다가 인천 상륙하다가 메카드가 팍 죽어버렸다. 그러면 그 병사는 오합지졸이 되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지도자라는 것이 그렇게 전쟁터에서나 현사에서나 무서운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나는 이 60억 수십억 년 지구가 생긴 이래 처음으로 오는 이 세상에 온 지도자예요. 그래서 무슨 지도자냐? 무슨 지도자요? 만능 지도자라 말이야. 만능 지도자. 뭐든지 국민들을 편안한 곳으로 잘 사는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갖춘 자라 이 말이야. 그 영상 한번 틀어봐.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사주풀이에 앞서 안타까운 시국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민주라는 미명하에 전체주의로 가고 있는 것이 현재 정치판입니다. 국민은 끓이는 물 속에서 위험한 줄 모르고 있다가 죽어가는 개구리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한 것처럼 정부 지원금을 살포하지만 악덕업자에게 지원되는 모순과 비리투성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모순된 정치에서 벗어나 민주주의를 완성시킬 수 있는 것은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제입니다. 좌우 이념의 프레임에서 탈출해야 해답이 보이고 허경영의 33 정책이 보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언론은 공정하게 여론조사에 허경영을 포함해야 합니다. 다가오는 미래 4차 산업시대에 진입하면 가장 절실한 것이 국민배당금제입니다. 만약에 국민배당금제가 실시되지 않는다면 국가 멸망과 국민경제 몰락을 가져올 것입니다. 국민은 깨어나지 않으면 사회주의로 가게 됩니다. 좌파에게 정권을 맡기면 그 시기가 앞당겨지는 것입니다. 주류 언론은 기득권 세력이 되어 사회주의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는 국민을 가난하게 하지만 허경영의 중산주의는 국민을 풍요롭게 하는 것입니다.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제는 가장 정의롭고 공정하고 자유로운 제도입니다. 국민배당금제는 철저한 예민정신과 성숙된 자유정신에 입각한 것입니다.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제가 해법이 될 것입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의 공포에 앞서 코로나 백신에 대한 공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백신은 1등급제임에도 불구하고 1주 만에 1000명가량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1등급 백신이 아닌 이 나라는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망자가 속출할지 우려되는 것입니다. 특히 모범을 보일 줄 모르는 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백신 접종을 당하는 국민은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백신을 맞고 죽는다면 이 얼마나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역술인들이 뭐 이런 걸 풀면서 계속 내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여러분들한테 뭘 말하는 거냐면은 여러분들한테 경고하는 거예요. 취사선택. 이걸 우리는 투표라고 그래요. 선거라고 그래요. 맞죠? 취사선택. 어떤 사람은 동그라미 찍어주고 어떤 사람은 버리는 거예요. 맞죠? 이거는 버릴 사자, 취할 취자. 그러면 투표라는 것은 말은 우리는 자꾸 그걸 투표라고 그러는데 그냥 투표라고 이야기합시다. 투표는 다른 말로 바꾸면 뭐예요? 취사 선택이야. 허경영은 취하고 기성 정치인들은 버린다. 뭐 이럴 수 있죠. 취사 선택. 이 취사 선택의 이 선자가 선거할 때 선자예요. 뽑을 선자예요. 뽑아서 택한다 이 말이야. 택해. 택한다. 취사 선택. 이것이 여러분이 잘못하면은 어디로 갑니까? 어? 지옥으로 가는 대로야, 대로. 지옥 대로야. 지옥으로 가는 대로. 맞아, 맞아요. 이 취사선택 잘못하면 지옥 대로가 눈앞에 보여. 맞아, 맞아. 국민 배당금 주는 코스가 아니라 그냥 찍기는 뭐 그냥 신라당, 백제당 거기만 미쳐가지고 찍어놓고 그 다음은 어디로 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지옥. 아, 그 허경영이 찍을 걸 괜히, 응? 신라당, 백제당 그만 끌려다니다가 <laughs> 신라 백제 좋아하다가, 응? 야, 이거 신라 백제 좋아하다가 그냥 우리가 내 새끼들 다 거지되고 애들 장가 못 가고 잘한다. 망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좀 신중해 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요? 정말 지옥 대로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어. 자, 이쪽에서 신라가 잡았다. 편하던가요? 백제가 잡았다. 배당금 나오던가? 편하던가요? 그 나물의 그 밥이야. 정말 세계를 뒤집어 엎고 바꿀 지도자가 한반도에서 여러분들이 중국이나 일본은 황제나 천황이 있었죠? 한국은 뭐가 있어? 신인이 있단 말이야, 신인. 한국은 야, 너가 뭐 천황이 있고 뭐 너가 황제가 있어? 그래, 한국 자 얕봤지. 신인이 있어, 신인. 한번 맛 좀 봐라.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요? 한국 신인을 우습게 보나? 에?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 국민이 지금 오기를 부려야 될 때가 왔어. 그래, 너는 천황이 있고 너는 황제가 있는데 우리 한반도는 얕보지 마라. 여기 신인이 왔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제 우리는 이제 오합지졸이 아니야. 맞아, 맞아. 지난 100년간 너한테 이용당하고 2000년간 중국에 이용당하고 우리가 이랬지만 이제 여기에 드디어 신인이 나타났어. 이제 너가 맛 좀 볼 차례야. <laughs> 알겠죠? 제가 누누이 당부합니다. 이 취사선택은 낙원대로로 가느냐, 지옥대로로 가느냐. 다른 대로가 뭐죠? 요런 대로가 있어. 요런 대로가 있다 이 말이야. 이런 대로로 가는 게 좋지 않겠어요? 배당금 대로가 있어. 배당금 대로. 배당대로. 방배동에 있는 건가? <laughs> 배당대로로 가느냐, 지옥대로로 가느냐. 여러분들이 지금도 신라 백제 싸운다면 배당대로로 못 가고 지옥대로로 갈 확률이 높아. 맞아, 맞아. 오늘 내 강의를 들으면은 정말 취사선택 신중해야 됩니다. 알겠죠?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취사선택 잘못하면 도둑놈들한테 주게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읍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족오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